인도네시아 공장의 가동률이 얼마나 빨라지는지가 관건이다, 이런 시각인데요. 이 인도네시아 쪽 공장 관련해서는 투자자분들 어떤 포인트를 인지하고 계셔야 될까요?
자, 이제 국내에서는 이익이 내기 조금 어렵습니다. 사실 단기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흥국으로 진출했다는 의미에서 상당히 좀 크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투자비가 무려 오조 삼천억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본은 사십 퍼센트, 그다음 차입금은 육십 퍼센트인데요. 여기서 이제 롯데케미칼만 투자를 했다라고 본다면 좀 불라, 불리할 수도 있는데 지분율을 보면, 어, 롯데케미칼 타이탄이 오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롯데케미칼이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에스피씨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투자를 참여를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어, 설비 투, 설비 규모를 보면 에틸렌이 한 백만 톤, 그다음에 이제 프로필렌이 오십이만 톤, 그다음에 부타디엔이 십사만 톤, 어, 비티엑스가 사십만, 사십만 톤 등으로, 어, 굉장히 지금 성장을 많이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어, 석화 시황에서 얻을 수 있는 실적은 매출은 한 이조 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 드디어 올해, 어, 삼, 사분기에 지금 현재 이제, 어, 가동을 시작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틈새 시장에서 단발적인 이익 확대는 다소 사실 어려울 수 있지만 국내보다는 양호하다는 게 이제 업, 업계 평가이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음. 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인도네시아는 신흥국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보면 자동차, 가전, 건설, 산업, 어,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성장하게 되면 기초유분 수요가 굉장히 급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에틸렌 지급률이 지금 현재 인도네시아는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대부분 수입을 한다는 얘기인데 이 틈새 시장을 공략한다면, 어, 롯데케미칼로서는 굉장히, 어, 이익성 증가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